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쉬운 오빠 둘입니다.
저희는 쉬운
네.
네, 이번 <laughs>
자, <laughs> 화질이 여러분 좋아졌습니다.
왜 그렇죠?
네, 제가 드디어 갤럭시 S7을 구매를 했습니다.
현존 폰 중에 가장 화질이 좋다는 그 갤럭시 S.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얼굴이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 있는, 네.
네. 아, 잠깐만요. <laughs>
<laughs> 저의 안 좋은 피부가, 네.
네, 이제 광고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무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좋은 화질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네요.
네. 그럼 오늘 배울 표현은 뭔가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마 한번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멘탈리스트라는 드라마가 있는데요.
음. 음. 네네네.
아마 한국 방송에서도 방송이 됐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굉장히 재밌는 그 수사물의 종류죠, 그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작품이니까 거기서 나오는 이제 표현을 저희가 네, 네, 네,
네, 배워보도록 한번 할 건데요. 요번에는 그냥 첫 번째 내용, 에피소드 첫 번째 있는 내용이니까 여러분께서 배운 다음에 찾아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좋습니다. 네, 네,
자, 어떤 내용이냐면 레드존이라는 악당이 있는데 그 악당을 잡기 위해 수사대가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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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제인이라는 사람이 아주 열성적으로 무슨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때문에 자기가 잡고 싶어 하는데 규칙은 규칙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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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좀 그만 얌전히 있으라, 이런 내용입니다.
얌전히 있어라. 좋아요. 뭐 내용으로 봤을 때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표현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네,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오고고고, 네.
네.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네.
첫 번째 내용부터 한번 볼까요?
그래서 제인이라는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Red Zone's mine 그래요. 그러니까 Red Zone은 사람 이름이고, 예, 걔는 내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맡아서 뭐 수사를 할 거야, 잡을 거야.
네.
뭐 이런 내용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말려야겠죠.
네.
<laughs> 너무 열성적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네네.
Red Zone doesn't belong to anyone.
Doesn't belong to anyone.
Belong to의 어떤 뜻이죠?
Belong to는 어딘가에 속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Red Zone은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아.
그래서 의역을 하자면,
그러니까 니게 아니라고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네, 되게 좋은 표현이 나왔습니다. Belong to. 네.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제인이?
그래서 제인이 he belongs to me 그럽니다. 걔는 내 거야. 아까 앞에 했던 말이랑 비슷한 뉘앙스인 거죠.
네.
그래서 belong은 뭐 what does it belong to? 그러면 이거 누구 거야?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 되겠죠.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리스본이 말립니다.
네,
It's not my call. 그건 내 결정이 아니야. 그 다음에 그런 말 있죠.
네.
규칙은 규칙이지.
규칙은 규칙이지.
간단합니다. Rules are rules. <laughs> 네, rules are rules.
되게 심플하네요. 네.
그 다음에 come back next week. 다음 주에 와.
다음 주에 와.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말리는 문장인데 수사물에 나오는 표현이지만 아무래도 실생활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니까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맞아요.
다 같이.
네.
좋아요.
뭐라고 했죠?
자, red zone's mine. 자, 이거 따라해 볼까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은
자, 이제 말려야겠죠? He doesn't belong to anyone. 뭐라고요?
그렇죠. belong to를 기억해 주세요.
네.
네. 그랬더니 제인이 he belongs to me 그랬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내 결정이 아니야. 규칙은 규칙이지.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와. It's not my call. Rules are rules. Come back next week.
오케이. 좀 길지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오케이. 충분히 시간을 드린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call이라는 표현도 나왔는데, 네, it's your call 하면 뭐 네가 결정해.
네.
It's my call 하면 내가 결정할 거야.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잘 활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집에서 한번 연기해 보시고 오늘 저녁 당장 써먹어 보십시오.
네네. 네, 당장 써보세요. 지금 당장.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쉬운 오빠 둘이었습니다.
안녕. 드렸습니다.